안녕하세요. 집스타 김남희 팀장입니다. 오늘은 여기 청담의 루시아 546번지 나와봤는데요. 여기는 지금 아직 공사 현장인데 전세대 한 층만 제공되는 아주 프라이빗한 하이엔드 주거 공간이라고 합니다. 한번 안에 구경해보시러 들어가시죠. 와, 저기 한강이 보이는데 영동대교가 촥 있네요. <laughs> 너무 좋다. 여기 한번 보세요. 어떤 것 같아요? 너무 좋은데?
진짜 전망이 끝내주는데요?
아, 역시 집에서는 한강이 이렇게 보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청담동 제일 비싼 땅이라서 그런지 뭔가 이런 제품들도 다 되게 고급스러운데 이쪽에 보시면은 따로 보조 주방이 있는데 되게 넓네요. 안에 인덕션도 있어가지고
이게 안 보이게 이렇게 마감 처리를 이렇게.
막아놓긴 했는데 저기 안에서 요리하면 좀 답답하긴 하겠다. <laughs> 그리고 여기 냉장고 이렇게 있고 앞쪽에 김치 냉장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일랜드 식탁이 너무 멋있어요.
진짜 여기는 좀 유난히 좀 이쁜 것 같아요.
아, 주방이 진짜 인테리어 이거 너무 고급스러운데
근데 여기 유난히 좀 비싸 보이는데 이런 건 가격이 얼마 정도예요?
이게 지금 여기 주방 전체 꾸미는데 2억 5천만 원이래요.
아, 그렇게 해나요?
네, 그래서 그런지 제가 지금 2억 5천만 원짜리 주방을 걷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거 진짜 탐난다. 이거 식탁이 오염이 진짜 안 생기는 그런 단단한 소재예요. 그래서 아, 너무 좋네요. 그리고 여기 식탁도 이런 유리 식탁을 배치를 하니까 너무 분위기 있어요. 이런 대리석이랑 이거랑 같이 바깥에 통유리창이랑 한 폭의 뭔가 그림 같아요. 이쪽에서 한번 여기 비춰봐 주실래요? 너무 이뻐요. 2억 5천만 원짜리 주방이랑.
저쪽에 한강도 보이는데 한강 view가 좋은데요?
네. 그러니까 여기 앉아서 한강뷰 보면서 밥 먹으면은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차도 한 잔 마시고.
네네, 맞아요. 그리고 거실은 이제 이렇게 돼 있는데 저쪽에 TV를 놓는 공간인가 봐요. 그래서 가족끼리 여기서 이제 앉아서 TV를 보면 되고, 아, 여기는 또 구조가 괜찮네요. 다른 데 가면은 사실 TV를 어디다 놓는지가 좀 애매하긴 한데 여기 가운데 딱 TV 놓는 자리가 있어서 너무 좋고, 이제 이쪽으로 안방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아, 여기 또 드레스룸이 있는데 공간이 넓네요. 아, 여기 좋다.
이런 안경 놓는 데도 있고.
잘 어울리세요, 이 집하고.
아, 저요? <laughs> 감사합니다. 욕실도 너무 이쁘다. 여기 너무 이뻐요. 그냥 이 집 너무 이뻐요. 와, 욕조도 무슨 호텔에 있는 그런 욕조처럼 막 한강뷰 보면서 이쁘다. 거품 목욕 같은 거 하면 좋겠네요. 다른 방 한번 가보실게요. 여기는 이제 이쪽 방은 공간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쪽으로 한번
여긴 방마다 화장실이 있네요.
욕실 한번 볼게요. 욕실 여기도 이제 공간이 크게 나오고 있고, 아, 여기 수납장이 있는데 안에 조명이 이렇게 있어서 이쁘네요. 색깔도 너무 고급스럽다. 그리고 이제 다른 방 또 한번 가보실게요. 아, 여기 나올 때마다 이쪽에 너무 통유리로 돼 있어서 이쁘다. 지나갈 때마다 한강이 저렇게 보여가지고 확실히 집이 한강이 보여야 돼.
그리고 층고가 높아서 그런지 개방감도 굉장히 좋아 보여요.
아, 맞아요. 아, 어쩐지 그래서 그런지 여기가 되게 막 2.9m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답답함이 전혀 없어요. 전체적인 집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여기도 화장실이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손님들 오시면은 쓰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방에는 이제 붙박이가 설치가 돼 있는데 약간 불투명으로 돼 있어가지고 또 인테리어에 신경을 쓴 모습입니다. 이 방도 충분히 뭐 침대도 놓을 수도 있고 잘 활용을 하실 수 있는 공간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루시아청담546 더 리버에 나와서 집 둘러보았는데요. 이 집의 가장 큰 특징은 전세대 한 층만 있는 게 가장 큰 특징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렇게 한강이 보이는 청담동 한가운데에 있는 이 입지가 아무래도 가장 큰 특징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한강 보이는 집이 아무래도 몇 안 되니까 정말 이 집에 들어오는 분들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이상으로 집스타의 김남희 팀장이었습니다. 다음에는 더 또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